사건의 독립과 종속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사건의 독립이라 함은 두 사건 A, B가 이 사건에 대하여 사건 A가 일어났거나 일어나지 않는 것이 사건 B가 일어나는 확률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걸 우리는 A, B 사건의 독립이라고 합니다. A와 B는 서로 독립사건이다. 즉 이 말이 뭐냐면 P, B가 일어나는 확률은 P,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수 있는 그 확률과 서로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A가 일어나든 A가 어떻게 되든 간에 PB는 그냥 벌어진다는 얘기죠. 그쵸? 또는 P, A가 A의 여집합, 사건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PB, 그때 일어나는 B 사건은 PB와 같은 거죠. 그쵸? 전혀 A가 일어나든 일어나지 않든 PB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PB는 이걸 풀으면 P, A가 일어났을 때 PA 교집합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크로스 곱하면 PA 사건과 PB가 A도 일어나고 곱하기잖아요. B도 일어난다는 얘기는 PA 교집합 B와 같은 겁니다. 자, 요게 성립이 된다면, 그러니까 A 교집합 B가 PA와 PB를 곱한 거와 똑같아, 확률이 똑같으면 얘는 독립사건, A와 B는 서로 독립된 사건이라고 보는 겁니다. 공식을 꼭, 요거 꼭 익혀둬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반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면, 같지 않는다면 얘들은 종속 사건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만 익혀두시면 되고요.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이 앞에서 배운 배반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배반 사건. 배반 사건이 뭐죠? 앞에 한번 찾아보세요. A와 B 사건에 교집합이 없는 겁니다. 서로 소인 관계, 그쵸? A와 B가 서로 관계, 교집합이 없을 때 얘는 이 사건을 배반 사건이라 그러는데 이 배반 사건은 종속일까요? 아니면 독립일까요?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다 대부분 독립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집합이 없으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종속입니다. 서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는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쵸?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는 전혀 걸쳐 있지 않으니까 얘는 사건 A가 일어났다 그러면 사건 B는 일어나면 안 돼요. 그쵸? 사건 B가 일어났다 그러면 사건 A는 일어나면 안 돼요. 이게 서로 서로 연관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종속 사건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얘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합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독립인지 종속인지 판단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A 사건은 어떠냐? A 사건은 짝수인 사건 1부터 10까지 짝수니까 2, 4, 6, 8, 10까지죠. 그쵸? B 사건은 5의 배수인 사건 5와 10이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종속 독립을 판단하기 위해서 자, 교집합을 구해야 되니까 10 이렇게 나와 있죠. PA는 2분의 1이고요. PB는 10분의 2니까 5분의 1입니다. PA 교집합 B는 10분의 1이죠. 자, 독립인지 종속인지 판단하는 거는 이거죠. PA 곱하기 PB가 뭐면 돼? PA 교집합 B면 얘는 독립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얘는 종속이 되는 거죠. 자, PA가 2분의 1, PB가 5분의 1, 교집합이니까 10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럼 얘들은 독립이다, 종속이다? 그렇죠. 독립사건입니다. 얘가 성립이 되므로 독립 이렇게 판단해 주면 되고요. 74번 한번 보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A고요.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B고요. 홀수에 나오는 사건이 C라고 합니다. 그러면 뭘 하자는 얘기죠? 아, 참 거짓을 판단하라 얘기군요. 참 거짓. 자, 한번 봅시다. A 사건은 어떤 경우가 있죠? 짝수니까 2, 4, 6이겠죠? B 사건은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거니까 3, 6 두 사건이 있습니다. C 사건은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겁니다. 1, 3, 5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A와 B는 서로 독립이다. 한번 구해봅시다. PA가 2분의 1이고 PB가 3분의 1이고 PC가 2분의 1입니다. 그리고 PA 교집합 B 요거 알아야겠죠? 교집합이 누굽니까? 6 하나가 있네요. 그러니까 6분의 1입니다. 자, 독립인지 독립인지 아닌지 살펴보려면 얘가 성립이 돼야 되죠. 그쵸?
자, PA가 얼마입니까? 2분의 1, PB는 3분의 1, 교집합은 6분의 1. 따라서 A와 B는 독립이다가 맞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 거 서로 배반 사건이다. 배반 사건은 A와 B가 교집합이 PA와 B와, 아, A, B 아니네요. B와 C가 P, B와 C의 교집합이 공집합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아예 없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B와 C의 교집합이 존재하네요. 위에서 보니까 존재합니다. 교집합이 얼마가 됩니까? 6분의 1이 존재하니까 얘는 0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배반 사건이 아니다. 땡, 틀렸네요. 자, A와 C는 종속이다. 얘는 얘가 성립하지 않으면 P, A 곱하기 PC가 P, A 교집합 C하고 얘 같지 않으면 얘는 종속이고요. 같으면 독립이겠죠. 한번 판단해 주세요.